오늘은 싱글벙글 남자한테 눈이 높냐고 물어봤다가 역으로 당하는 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솔로의 외전 프로그램인 나솔사계에 등장한 내용입니다. 먼저 여성이 남성에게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밑밥을 깔며
근데 아직까지 혼자인 거는 본인이 좀 눈이 높은 거예요.
라고 물어봅니다. 이에 남성은
누구를 소개해주겠대. 요즘에는 사진을 보내주잖아요. 근데 되게 예뻐. 근데 제 경험상 이렇게 예쁜 사람이 아직까지도 짝이 없어서 나한테까지 턴이 올 정도라고?
라고 말합니다. 이에 MC는
와, 똑같이 생각하네. 그렇지.
라며 공감했고
아니, 이런 사람이 아직 결혼을 못했다고? 뭔가 다른 문제가 있나?
라며 부연 설명을 더했습니다. 이어서 남성 출연자는
그러면 뭐가 있다라는 생각에 거절을 하면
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듣고 있던 여성은 화들짝 놀라면서
근데 그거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만나기도 전에 지레 그렇게 의심을 해요?
라며 급발진합니다. 그러자 남성은 또 다시
아, 저 나이인데도 저렇게 훌륭한 분들이 아직도 짝이 없다? 그럼 뭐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라는 건 확정했고
라고 다시 한번 말하며 여자를 매깁니다. 이어서
일단 본인들이 눈이 높잖아요. 그러면 내가 거기에 충족이 되지 않으면 결국 나한테는 내 딴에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을 해도 나한테 그 기회가 오는 건 쉽지 않아요. 높은 확률로 안 된다면 결국 나한테는 무엇이 돌아오고 무엇이 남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해당 남성 출연자는 연애를 할 때 단순히 외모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여전히 솔로인 이유를 분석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외모 및 조건이 괜찮은 여자가 아직까지 짝을 찾지 못했다면 분명 그 이면에 어떤 문제가 있을 가능성을 고려합니다. 이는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외모와 조건이 갖춰졌다고 가정했을 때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세로 인해 결혼에 불리해지는 건 상대적으로 여성 쪽입니다. 이러한 점을 여성들도 알고 있기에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여성들은 진지한 만남을 원한다며 결혼용 남자를 찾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꽤 있으면서 외모 및 조건이 주변 또래에 비해 괜찮은 여성임에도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의심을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마음에 맞는 사람을 못 만난 게 아니라 본인이 따지는 남자 조건이 너무 높지는 않은지, 자기 성격이 이상하지는 않는지 등을 점검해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